2021년 1월 22일 금요일의 오늘 은혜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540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우리 함께 부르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앞으로 우리 기쁘게 나아가십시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오늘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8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유명한 네 가지 밭의 비유입니다.
제8장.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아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오늘 본문의 1절에서는 예수님께서 각 성에 두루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복음을 전하셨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에 12 제자들이 함께했고 뿐만 아니라 여러 여자들도 함께하면서 자기들의 소유로 예수님의 그 사역을 섬겼다라고 돼 있죠. 그러던 중에 예수님께서 많은 무리들에게 네 가지 밭의 비유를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제자들이 그 비유의 뜻이 뭔지를 여쭈니까 그 의미에 대해서도 해설해 주셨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에서의 씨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씨 뿌리는 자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의미하고, 그리고 넓은 의미로 보자면 또 말씀을 전하는 모든 설교자들과 전도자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씨를 하나하나 심은 것이 아니고 무작위로 뿌렸다고 비유를 하셨죠. 그래서 뿌린 씨들이 좋은 땅에만 떨어졌던 게 아니고 길가나 바위나 가시떨기 밭에도 떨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차별 없이 모든 사람에게, 그 사람의 상태가 어떻든지 관계없이 모든 사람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정말 말씀을 아낌없이 마구 뿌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어느 때보다 넘쳐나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휴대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우리는 성경을 원하는 대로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뛰어난 설교자들의 설교도 정말 영상으로 굉장히 많이 보고 들을 수 있습니다. 또 성경을 가르쳐주는 양질의 콘텐츠들도 지금 넘쳐나죠. 물론 잘 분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위험성도 있긴 하지만요. 어쨌든 인류 역사 이래로 지금처럼 그렇게 말씀이 아낌없이 뿌려지던 시대는 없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반응은 제각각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겁니다. 먼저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네 가지 밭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길가나 바위나 가시떨기 같은 마음의 사람은 말씀을 듣지 못한 사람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교회 밖에 있습니까? 교회 안에 있습니까? 물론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한 말씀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러나 1차적으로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말씀이라고 우리는 봐야 된다는 거죠. 첫 번째 유형은 길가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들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그 의미를 이렇게 해석해 주셨습니다. 12절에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생명의 말씀이 뿌려지자마자 마귀에게 빼앗겨 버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와요. 그런데 교회 평생을 다녀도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이 교회 안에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그 사람이 말씀을 빼앗아가는 마귀를 그냥 내버려 둔 거예요. 그냥 받아들였던 겁니다. 용납했던 거예요. 그래서 설교를 들어도 말씀을 배워도 전혀 생각과 삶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마귀를 마음에 받아들여서 마귀에 따라 죄를 사랑하고 악을 선호하기 했기 때문입니다. 죄와 악을 미워하고 싸워도 부족할 판 아닙니까? 그런데 죄와 악을 용납하고 스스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교회 안에 말씀을 듣는 사람들 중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은 마귀에게 생명의 말씀을 빼앗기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구원도 뺏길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죠. 얼마 전에 우리가 큐티했던 역대하에 굉장히 많은 우상 숭배자들이 나왔잖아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와 같은 사람들이고, 그리고 신약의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바위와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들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해석해 주셨어요. 13절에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는 자요. 여러분, 이 사람은 말씀을 기쁘게 받습니다. 기쁘게 받았어요. 다시 말해서 말씀의 은혜를 받았다는 거죠. 소위 은혜 받았다 그러지 않습니까? 말씀을 듣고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이 마음에서 뿌리 내리기도 전에 시련 때문에 믿음을 배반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안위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사람은 교회 열심히 다니고 설교도 열심히 듣고 헌금도 열심히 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찾아온 겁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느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도 아무 소용없다면서 하나님께 등을 돌리는 거죠. 이런 유형은 고난의 세찬 풍랑에도 결코 뽑히지 않을 정도로 말씀이 깊이 뿌리를 내릴 때까지 인내하지 못하는 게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우리가 깊이 뿌리를 내릴 때까지 인내해야 되는 거죠. 세 번째 유형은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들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해석해 주셨습니다. 14절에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자, 염려, 재물, 향락의 공통점이 있다면 이 보이는 세상에 대한 욕망과 관련돼 있는 게 아닐까요? 여러분, 욕망은 유혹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유혹을 이기지 못해서 욕망을 따라 사느라 말씀대로 살지를 못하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겁니다. 말씀대로 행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온전히 결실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유형은 좋은 땅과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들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지켜서 인내로 결실한다는 거죠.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말씀을 듣기만 한다고 결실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들은 말씀을 지켜 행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시련과 유혹이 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인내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근데 그러려면 말씀을 세상의 어떤 것보다, 다시 말해서 세상의 안위라든지 어떤 재물, 향락 이런 것보다 더 귀하고 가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깨달아야 되는 거죠. 그래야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어떤 유혹이 오더라도 끝까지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행할 겁니다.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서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 사람들마다 반응과 결과가 다 다르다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실제로도 그렇더라고요. 씨인 말씀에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라는 거죠. 생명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들어도 어떤 마음으로 듣느냐, 이게 바로 관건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마음의 상태이신가요? 자신의 상태를 솔직하게 파악하는 것이 가장 선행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 마음밭의 상태가 별로 좋지 않다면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음밭을 갈아엎어야 되겠죠. 그래야 말씀의 씨를 받아들이기 좋은 상태로 바뀌게 될 거니까요. 호세아서 10장 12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자, 여러분, 묵은 땅을 기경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길가같이 단단하게 굳어져 있는 땅, 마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깨뜨려야 돼요. 부숴야 돼요. 잘게 쪼개야 됩니다. 그리고 돌들이 가득한 상태의 마음이라면, 여러분, 그러면 하나하나 돌들같이 쓸데없는 것들, 이런 것들을 다 골라내야 되죠. 그리고 가시덤불들이 뒤덮여 있는 것처럼 그런 마음 상태이면요, 다 걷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걷어낸 가시덤불들을 다 불태워 버려야 되는 거죠. 아무리 힘들고 귀찮아도 그 작업을 하지 않으면 묵은 땅 기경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말씀이 결실할 수가 없는 겁니다. 기꺼이 땅을 기경하는 수고를 하는 농부만이 많은 결실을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마음의 묵은 땅을 기경하라는 말씀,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 하면 회개하라는 말씀으로 이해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마음에 있어서는 안 되는 모든 것들을 다 걷어버리고 다 치워버리고 다 불살라버리고 오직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회개입니다. 기꺼이 마음과 힘을 다해 회개하는 사람에게는 호세아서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자, 여러분, 기경한 땅에 비를 내려주시면 말씀의 씨가 결실하기에 최적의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기쁨으로 기경할 수 있기를 바라요. 회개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있어서는 안 되는 것들을 다 걷어내고 치워버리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 우리 안에 들어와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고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도록 합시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의 씨를 뿌려주셔서 그 말씀이 많은 결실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겁니다. 우리 마음에 부정한 것들을 모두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마음을 담아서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우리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자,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예수님께서 네 가지 밭의 상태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주여, 내 마음이 어떤 밭의 상태인지 주님 적나라하게 알려주시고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이 단단한 길가처럼 굳어져 있는 건 아닌지, 돌짝밭처럼 온갖 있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우리 안에 가득 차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가시떨기같이 세상의 염려, 그리고 또 재물, 그리고 향락의 유혹에 취약한 상태는 아닌지 주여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묵은 밭을, 묵은 땅을 기경하라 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기꺼이 우리 마음밭을 기경하기를 원합니다. 회개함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우리 안에 있어서는 안 되는 모든 것들을 기꺼이 다 치워버리고 걷어버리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주의 생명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생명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완전히 변화시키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해 주시고 은혜의 비를 내려주셔서 이와 같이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주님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인하여 기도하며 예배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실 주님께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마음을 맡겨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우리 내려놓기로 결단하고 기도합시다. 주님의 말씀이 결실할 때까지 인내하면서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함께 더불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 세계의 생명의 말씀을 뿌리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태국의 송영관 최문정 선교사님, 그리고 대만의 박동성 유미란 선교사님, 그리고 참빈 문화예술학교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이분들이 뿌리는 말씀의 씨앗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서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시다. 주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겁니다. 우리 안에 계신 주님, 그분을 늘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기쁨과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